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월 이십칠일 화요일 쇼!미더뮤티. 네, 비가 이렇게 주룩주룩 내리고 있는데요. 우리 친구들과 그 가정에도 비가 주룩주룩 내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가 주룩주룩 내리길 바랍니다. 오늘 큐티 말씀은 레위기 이십육 장입니다. 십사 절, 십구 절, 그리고 이십팔 절과 삼십삼 절을 읽어보려고 하는데요. 읽으면서 하나님이 등장하시는 부분에는 위로 화살표, 청종이란 단어에는 동그라미 표시를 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구절이기 때문에 내라는 단어가 나오는 곳이 바로 하나님입니다. 자, 그럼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십사 절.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십오 절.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십육 절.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십칠 절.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십팔 절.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 배나 더 징벌하리라. 십구 절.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놋과 같게 하리니. 이십팔 절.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로 말미암아 칠 배나 더 징벌하리니. 삼십삼 절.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읍이 황폐하리라. 아멘. 네, 여러분, 어, 레위기 이십육 장은요, 오랫동안 우리가 읽은 이 레위기 전체를 돌아보면서 결론을 짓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인 율법을 지키는 사람에게는 복이 있고 율법을 지키지 않으면 벌이 있다. 지금 십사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는 이 불순종하는 백성에게 있는 벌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십육 장 십사 절에 보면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면, 이 청종이라는 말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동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종하지 않으면 십육 절에서 놀라운 재앙을 내리셔서 생명이 약해지게 하겠다. 그리고 청종하지 않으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그 노력의 결과를 다른 사람이 가져간다라는 겁니다. 억울하죠. 내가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었는데 그것을 다른 사람이 가져가게 하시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 이 어떤 사람은 불순종해서 벌을 받으면 바로 순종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벌을 받았지만 그래도 꿋꿋이 불순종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하세요? 십팔 절에 만일 벌을 받아도 청종하지 않으면 일곱 배나 더 벌을 주겠다라고 하세요. 여러분, 참 오늘 말씀 무서운 말씀이죠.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무서운 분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만약에 갓난아기가 고추 양념치킨을 먹는다고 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당연히 말려야죠. 잘못 먹으면 안 되니까 말려야 되는 거죠. 만약에 커서 도둑질 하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사랑하니까 도둑질 하라고 해야 할까요? 아니죠. 훈계하고 바른 길로 인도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에게 경고하는 것, 훈계하는 것, 벌을 주시는 것, 이거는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려고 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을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잠언 사 장 삼 절은 훈계를 굳게 잡아 놓치지 말고 지키라. 이것이 네 생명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훈계하고 벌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목적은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목사님과 함께 약속해요. 저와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잠언 십구 장 이십 절에 너는 권고를 들으라, 훈계를 받으라. 그러면 네가 반드시 지혜롭게 되리라. 아멘. 네, 오늘 말씀처럼 참 어리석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 불순종하여 벌을 받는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돌아오라고 할 때에 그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의 훈계를 따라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우리 큐티하러 가겠습니다.